너무나 빨리 떠나보낸 아들에게 부모는 행복했고 고마웠고 사랑한다고 말합니다. 여동생은 아직도 오빠가 떠났다는 게 믿기지 않고 시민들도 남일 같지 않은 슬픔과 안타까움을 느낍니다. 시민들이 오송역 버스 환승센터에 자발적으로 설치한 추모 게시판에는 애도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747번 버스를 자주 이용한다는 한 시민은 어쩌면 자신의 일이었을지도 모를 비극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합니다.
제가 아무래도 자주 타는 버스다 보니까 조금만 더 일찍 탔으면 제 일이 됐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 그래서 더 남일 같지 않고 마음이 더 안 좋습니다.
참사를 초래한 관계기관의 허술한 대응을 성토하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.
완전히 행정적인 문제죠. 신고도 몇 번이나 들어왔고, 전 사실 이거를 지금 황망한 심정이라 뭘 어떻게 <laughs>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충북도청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에도 추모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. 너무나 황망한 비극에 눈시울을 붉히고
모르는 분이지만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좀 나기도 하고 아이랑 같이 뉴스를 보면서 아이랑 저랑 마음이 너무 아팠거든요.
이번 사고로 지인을 떠나보낸 시민들도 믿기 어려운 비보에 침통한 마음입니다. 불과 몇 달 전 만난 동료의 황망한 소식에 목 놓아 오열하고 설레는 여행길에 나섰다 변을 당한 친구의 딸이 당시 흙탕물이 차오르는 지하차도에서 얼마나 무섭고 괴로웠을지 마음이 무너집니다.
제 친구 딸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알게 돼가지고 다 제 자식 같은 아이 이제 그 또래라서 더 마음이 사실은 더 마음이 아프고.
불가항력적인 천재가 아니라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인재임이 드러나고 있는 오송 지하차도 참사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.